강점기 때 돈을 가장 많이 벌었던 친일 세력들이 있습니다. 지금까지 떵떵거리고 잘 살고 있지요.
네.
외세에 맞서서 싸운 독립운동가들의 후손들의 삶은 피폐한 반면에 일본 부역자들은 굉장히 삶은 풍요롭게 잘 먹고 잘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외세에 부역하는 자들이 지금도 많이 있다. 바로 부역자들이라고 합니다.
예.
그중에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이 한덕수라는 사람입니다.
음.
음.
한덕수는 친일, 친미 사대주의자로 알려져 있기는 한 인물입니다. 권력 지향형 인물이고요. 줄서기 왕이란 말이 있었습니다.
예.
이 정부 저 정부에 딱 봐가지고 힘셀 것 같은 사람 뒤에 가서 제일 먼저 선착순을 줄선다고 해갖고 선착수 왕이란 말도 있습니다.
예.
겉으로 보면 순한 표정을 짓고 다니잖아요. 맹탕인 것 같고 물에 술 탄 듯 술에 물 탄 듯하고 그러면서 무색무취하고 위험하지 않은 인물인 것처럼 자기를 꾸며서 사실은 어, 꽃보직은 다 차지하고 다닌 사람이거든요.
맞습니다.
음.
공직을 그만두고 나서도요. 중요한 자리에 가가지고 그 김앤장 같은 데 가서 고문하면서 돈
그렇지.
맞습니다.
받고 무역협회 회장하고 자기 입속을 챙기는 데 있어서는 물불을 안 가리는
예.
네.
사람이에요.
이 와이에스 정부, 디제이 정부, 노무현 정부, 이명박 정부, 박근혜 정부, 그리고 윤석열 정부에 이르기까지.
네.